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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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됐다.
그래서 또 성기 이제 누더는 저로 가봐.
독사진 어떻게 찍어봐야지.
네, 혼자 세워놓은 거.
글자 모르겠다, 승우야.
예? 누더는 이제 저쪽으로 가봐야지.
그래, 나와야지.
성엽이 찍어놔.
나와야지.
독사진 안 찍었잖아, 성엽이 독사진.
넌 독사진 찍은 거 아니야, 오늘. 나와.
독사진 이제 안 찍어, 성엽이?
응.
아까 하나 찍었지.
뭘 안 찍어? 찍었잖아. 뭐 옛날에?
아니 지금.
오늘은 무슨 독사진 찍어.
예.
<laughs>
성엽아. 나오냐?
이게 뭐냐?
예.
잘해봐. 그럼 오늘 한 거. 야, 그럼 네가 그걸 하면 어디 성열이 어디 갔어?
병렬이가 배워야지.
저거 할 줄 몰라 나도.
성엽이 아빠 하면 돼요.
아, 그래.
근데 이거 초점이 어때? 혹시 이거는 어린이가 보면은 눈이 나빠져요.
저봐라 엄마. 저거 봐, 저거 봐라. 저기.
잘 찍을 줄 모르잖아. 아, 이거 미치겠다.
요거 있잖아.
독사진 어떻게 해봐.
요거 만지라 그래. 거기서 세워놔.
아니, 세워놔봐.
야, 요거 이렇게 만져봐.
응.
보자 이렇게.
네, 그래. 아, 잘한다.
아, 착해.
야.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아이고,
너 이리 와.
저쪽으로 가.
너 이리 와.
예. 승규야. 예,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승규야.
승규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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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찍어서.
야.
여기 찍어야 되겠어.
다 됐네, 이거 다.
뭐. 이거 이거
다 버리는
아이고, 이뻐라. 입은 다물이고 해야지, 그게 뭐야.
한국 이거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된대, 또. 일어나면.
얘 저기 지사진이 그래 가자.
맨날 같이 했지 뭐. 해, 항상.
감시 말고.
응, 소연 춤춰봐. 아우, 잘하네.
여기 좀 저기 봐요. 승규 이거 보고 춤추게.
서일 비켜, 뒤로.
할머니.
아유.
저봐라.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어, 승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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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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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봐라.
낯설은.
야, 이거 봐라.
자, 여기 반짝반짝 여기 봐라, 여기 봐라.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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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이거 하고 이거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아, 고생 한 2시간 걸리겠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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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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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마한테 간다, 야. 놔둬, 야.
엄마한테 간다.
같이 찍으면
거기 나 찍었어?
같이 이리 와요.
찍었어요?
같이 앉아.
할머니랑 같이 찍어요. 아.
이거 봐라, 이거.
돌아댕기야 하는데.
거기 앉으세요. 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봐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반짝반짝, 반짝반짝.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야, 여기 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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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 이리 와.
소연이 저 외할머니
소연 그래 거기 가봐 소연이.
할머니 옆에 와서.
야, 야.
아, 착해.
아, 착해.
예, 거기 앉아 소연이.
이따가.
야, 앉아.
이삼표 이삼표. 아이고 이뻐라.
여기 봐 여기 봐.
승규야.
자,
가만있다.
또
이제 누가 중요해?
애기
할머니 할아버지 찍으셨어?
예, 예. 아, 그래 소연이 거기 가 엄마 옆으로.
엄마 옆에 가.
그래 가 걸로 가. 그래 거기야.
엄마 옆에.
야 이거 봐라. 승기야 이거 봐라.
아이고.
승기야 이거 봐. 야
승기가 자연스럽게 그걸 좀 내려앉는 거 있잖아.
승기야 이거 봐. 여기 봐라. 야 여기 봐. 승기도 여기 봐. 야 이거 봐라.
됐네, 됐네.
빨리 있어.
야, 이거 봐.
대충 보면 되면.
어, 알았어.
그런데 승규. 아이고.
네.
왜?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구나.
자,
저
이거 다 갖다 놔 완전.
짬보 도령이네.
그래, 거기 앉아봐 같이. 야.
아이고.
응?
아이고.
승규 봐, 웃어야지.
웃어. 승희 봐. 자연스럽게 웃어야 돼.
저기 봐, 저기.
웃어야지 잘 나오는 거야.
비켜 비켜 야 가운데 가운데. 야야야.
김치.
안 보인다
에이, 웃어 승희 봐. 그러지 말고.
자, 먼저 찍어.
김치 해봐.
하하하.
그래. 하하하. 하하하.
또 앉아봐.
자, 이제 비켜 이제.
그래 비켜 이제 이리 와.
좀 나와.
야.
엄마 나와.
그래 나와.
야.
다 했어. 많이 찍었지. 만족하지?
야 여기 일로 봐야지 어디 봐. 야 이거 봐라.
야.
자자자자. 승규야 여기 봐.
야 이거 봐라.
여보 잠시.
맞아? 이거 봐라 손 띄어.
자, 봐봐. 손 떼고. 손 떼고.
개구리 소리 같다.
이거 봐라.
자. 자, 저 봐.
됐어 됐어. 됐네 잘 됐네.
자,
승희 비켜봐.
나도 가지고 싶어.
뭐? 돈 집었다.
돈 치워.
자, 지금 갖고 있어야지.
그다음 뭐야 또?
자, 들어.
야 여기 좀 봐.
만세. 만세.
내가 알아칠까 이거. 여기요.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저쪽으로 가지 저쪽.
아,
안 아프다.
그렇지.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안 아프다 했어.
안 아파.
안 아프다 했어, 오빠.
오빠 아니야.
뛰지 마. 뛰면 엄마 흔들려서 잘 못 찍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잘 추네.
쉽지 않나 이거 좀?
아저씨 뭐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어디 물어봐야지.
미국을 비롯한 국가 러시아는 포괄적 핵실험 금지조약 협상의 초점이 되고 있는.